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이 있는데 A점, B점, C점이 있고 직선 에이비 위에, 그러니까 이런 말이 나오면 그러니까 평면좌표에 올리는 것도 한 방법이긴 한데 그거는 이제 두 번째라고, 첫 번째로는 그냥 A, B, C점을 그냥 놔봐. 그 다음에 직선 에이비 위에 점 D라고 하니까 직선이니까 쭉 갔겠지? D는 아무데나 그어봐. 에 대하여 점 D를 지나고, 응, D를 지나고 직선 비씨와 비씨 여기 있네. 비씨와 평행한 직선 D를 지나고 비씨와 평행한 직선은 이렇게 되겠지. 이 에이씨와 만나는 점, 에이씨가 여기 있었잖아. 에이씨가 이렇게 되면은 만나는 점, 요 점을 E라고 하자. 그렇게 해서 우연찮게 지금 이 점이 생겼고 평행선이 보이는 걸로 봐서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. 우리 중이 때 배웠던 그거 있잖아. 평행선, 평행선 있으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 이거 있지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. 그게 약간 이게 지금 돌아간 거야. 이렇게를 돌리면 이게 똑같잖아. 맞지? 그러니까 그거 쓸 것 같다 이런 느낌은 지금부터 딱 들어야 돼. 스멀스멀. 아, 이 평행선의 길이 비 쓸 것 같네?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가는 거야. 근데 이제 받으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우리가 애초에 D점을 잡을 때 맘대로 잡았잖아. 그러니까 점 에이비씨는 한 직선이 있진 않으니까 얘가 이렇게 돼도 상관없는데 D는 여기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그치? 거기에 따라 모양이 달라질 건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여기 이쪽에 있는 거나 이쪽에 있는 거나 모양은 똑같은데 여기 있는 게 달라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추가를 할 거는 점 D가 여기 있을 때 필요해줘야 돼. 그럼 점 D가 여기 했을 때 일 번, 점 D가 여기 했을 때 이 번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. 처음 접근한 친구들은 싹 다 해보는 게 맞지. 그렇잖아? A, B가 있는데 점 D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세 가지가 다 가능한 거잖아. 그러니까 모양은 크게는 세 가지가 가능하다고. 근데 왜 이 두 가지로 추려지는지는 그림 보면 알 거야. 자, 그러면 점 D가 두 번째 위치에 있을 때도 한번 해보자고. 대략적으로 그려보는 거야, 지금. 그래서 A, 뭐 A, B가 있고, 그래, B를 조금 뒤에다가 D가 여기 있다고 쳐봐. 그럼 또 따라가는 거야. 직선 에이비 위에 점 D에 대해서, 그래, 점 D에 대해서 C는 여기다 할게. C는 뭐 여기다 하자. 이렇게. 점 D를 지나고, D를 지나고 직선 비씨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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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한 직선 D를 지나고 이런 평행하니까 이렇게 되겠지, 이렇게. 그 다음에 에이씨, 에이씨 만나는 지오지. 이게 이가 되는 거지. 느낌이 오니 여러분? 여기 삼각형 요, 여기 삼각형. 이게 에이디이잖아. 여기 조그만 삼각형이. 근데 여기서는 에이디이가 이 큰 삼각형이지. B가 달리 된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실제 에이비의 길이는 정해져 있잖아. 에이비의 길이가 뭐 삼이야. 근데 뭐 에이씨 길이는 뭐 오야 라고 쳐봐. 예를 들어서 에이디의 길이도 뭐 육이라고 쳐봐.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? 삼 대 육은 오 대 십 이런 식으로 가겠지. 근데 여기서는 에이비의 길이가 아까 내가 삼이라 치자고 했지. 삼 대 근데 더 작겠지. 에이디는. 그러겠지. 예. 그러니까 B가 달라지니까 D점 달라진다. 그러니까 그림이 두 종류가 나온다. 그러니까 그거를 그려서 해라. 좌표 평면 위에 정확하게 찍을 필요가 있다, 없다? 없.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런 두 가지 그림이 나오고, 첫 번째 그림. 그러면 이제 어떤 그림이 맞는가, 혹은 둘 다 맞는가 라고 봤을 때 에이비씨랑 에이디이랑 넓이 비가 사 대 일이니까 에이비씨가 더 커야 되는 거지. 에이비씨랑 에이디이랑 이건 사 대 일이 안 되겠네. 에이디이가 더 큰데? 그러니까 오른쪽 그림이 맞는 거지. 에이비씨랑 이게 사 대 여기 안쪽에 여기가 일인 거지. 사 대 일. 그러면 그 넓이 비가 사 대 일이면 닮은 비는 그 제곱비니까 이 제곱 대 일 제곱이었을 거니까 닮은 비는 이 대 일인 거지. 그러니까 여기가 이 대 일인 거지. 음, 요런 이 대 일이어야 되고 이 대 일이 맞는 거고, 지금 넓이 때문에 그림 하나가 더 그려져야 될 것 같아. 선생님 처음에 얘기를 잘못한 것 같거든. D점이 에이비 왼쪽 바깥에 있을 때, 여기 여기 D점 여기 있을 때, 여기일 때 따로 해줘야 될 것 같아. 음, 지금 세 가지 케이스가 있었던 거지. 다시 처음 아웃라인을 잡아보면은 에이비가 이렇게 있는데 점 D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가능하고, 안 써지네 여기. 삼 번이 가능하고, 우리가 지금 일 번이 이 그림이잖아. 이거 일 번. 근데 이거는 사 대 일이 안 되니까 더 넓어버리니까 에이비디가, 아, 에이디이가. 그래서 일 번 안 되고 이 번하고 삼 번만 되는 거지. 이거 안 되는 거고. 삼 번 케이스의 그림을 그린 거야 지금. D점이 에이비의 왼쪽에 있을 때, 그러면 이제 이 말 그대로 따라서 선분을 그린 것 뿐이야. 선분 비씨랑 여기 있는 비씨랑 평행하게 선을 그은 거고, 그 다음 그때 직선 에이씨랑 만난 점을 여기를 D라, E라고 하겠다라고 한 것 뿐이야.
그러면 이제 이 대 일이 생기지. 이 넓이 대 여기 넓이 비가 사 대 이니까, 사 대 일이니까 이 대 일. 그럼 이제 이 두 가지 관계에서 이 번하고 삼 번 관계에서 점 D의 좌표라는 거는 지금 이 번 그림에서는 점 D가 여기가 이 대 일이려면, 음, 이게 이 대 일이려면 이 대 일 대 일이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일 대 일이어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중점이라고. 점 D가 에이비의 중점. 그거 쓰면 돼. 점 D는 선분 에이비의 중점 좌표 구할 수 있지, 여러분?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그림은 어, A점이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. A점이 선분 디비의 일 대 이 내분점. A가 선분 디비의 일 대 이 내분점. 내분점 혹시 쓰면 돼. 혹시 이제 여기부터 이제 감 잡혔다 하시는 분은 바로 풀면 답 나올 거고, 여기 두 번째 거가 잠이 감이 잘 안 한다 그런 분들만 보도록 하자. 점 A 좌표가 이, 삼이잖아. 그 다음에 점 D는 우리가 모르는 거고 A, B라고 하나 되고, 점 B는 칠, 일이지. 그러면 점 선분 디비의 이 대 일 내분점이니까 크로스에서 곱하는 거 알지? 이렇게 내분점 좌표 구해주면은 이 더하기 일, 이 더하기 일. X좌표 안 구할 거거든? 알지? 왜 이러는지? 문제에서는 Y좌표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X좌표 구할 이유가 없지. 그래서 X좌표 안 구할 거야. Y좌표 구해주면은 이 곱하기 Y좌표 일이지. 그 다음에 일 곱하기 Y좌표 B겠지? 그것이 이, 삼과 같다니까 여기 있는 이 삼하고 여기 있는 여기랑 같다라고 해주면 B값이 나오겠지. 이렇게 하면 B가 사가 나와. 그 다음에 여기 D는 에이비의 중점 써주면 이거 너무 쉽지. A점 좌표가 A가 이, 삼, 칠, 일이니까 중점의 Y좌표만 구해주면은 X좌표 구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네. 삼이랑 일 더해가지고 나누기 하니까. 그래서 Y좌표의 곱은 D점의 Y좌표가 될 수 있는 값은 이랑 사니까 곱을 해주면은 팔이겠지.